나야, 이제 곧 퇴근이지? 별일 없어. 촬영 중에 짬이 나서 전화한 거야. 아, 오늘 투자자가 내 신작에 대해 얘기하러 온다고 했지? 어땠어? 네 목소리를 봐선 잘 된 것 같은데. 그건 말이지. 난 네 목소리만 들어도 네 기분을 판별할 수 있거든. 넌 일이 끝나면 늘 말투가 경쾌해져. <laughs> 알았어. 그 투자자가 내 친구거든. 방금 끝났다고 전화가 왔는데 불평을 하더라고. 네가 너무 세다고. 빈틈이 없다나 뭐라나. 물론이지. 내 매니저는 아주 대단하시니까. 음, 이제 숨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. 나한테 직접 고맙다고 해도 좋아. 이용당하는 기분인데. 하지만 네가 그 짐승 같은 놈들을 만나고 싶어 한다면 말리진 않을게. 매니저, 넌 정말 무방비구나. 역시 내가 같이 있어야 안심이 될 것 같아. 그 짐승 같은 놈들한테 잡아먹히지 않게 하려면 말이야.